인구조사에 참여하는 인구 수를 기준으로 지역사회에 연방 예산이 할당되는 만큼 한인사회의 존재감을 알리고 영향력을 높이고 그만큼 다양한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기회입니다.
어머, 어머. 센서스 인구조사를 하게 되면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구나. 그렇지. 센서스 기금이 학교에 지원되면 아이들에게 다양한 혜택이 가겠지? 그럼 공공치안 문제는? 아, 인구수에 따라서 경찰서가 더 생기면 안전하겠구나. 한인타운 거리 청소도 해주고 도로 보수, 공원을 더 만들어주면 우리 아이들에게 더 좋지. 이렇게 좋은 걸 빨리 참여해야지. 이 캠페인은 한인사회와 함께하는 미국 인구조사국 제공입니다.